이번 시간에는 Spring Boot에서 Thymeleaf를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건데요. Spring Starter 프로젝트를 선택해 주시고 name은 example spring 투라고 하겠습니다. 스프링 버전은 디폴트로 된 값을 설정해 주시고요. Lombok, JPA, Web, Thymeleaf 네 가지만 선택을 해줍니다. Next, Finish. Application Properties가 Spring Properties로 열리면은 에디터에서 자동 완성이 지원됩니다. Control Space를 하면은 스프링에서 설정할 수 있는 옵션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Eclipse나 뭐 IntelliJ, Spring 관련 에스티에스라고 있는데 그 플러그인 제대로 설치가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Control Space Spring th Thymeleaf cache는 false, 여기에 들어갈 값들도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새로운 패키지를 만들어 주시고 controller example controller 모델의 name은 송자바, template에 example 일 점 에이치티엠엘 라고 만들고 그래서 티에이치라는 걸 쓰면 되는데요. 이 티에이치도 자동 완성되고 싶으면은 Thymeleaf 관련 플러그인 설치하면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설치는 Eclipse Marketplace에서 하시면 됩니다. Thymeleaf가 이런 문법을 쓰는 건데요. 서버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Data source가 연결이 안 됐다고 에러가 뜨는데요. 다시 만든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비씨 드라이버 실행을 해볼까요? MySQL 드라이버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경고 문구가 이렇게 뜨는데요. com 점 mysql cj 드라이버를 쓰라고 합니다. 경고 문구는 버전을 쓰지 말란 얘기고 cj jdbc 드라이버. 서버가 올라갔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example 일을 실행했고요. Prefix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여기에 classpath template s 다시 실행을 해보니까는 이렇게 Thymeleaf가 정상적으로 됩니다. 제가 이전 강좌에서는 view resolver나 여러가지 설정들을 다 자바 configuration으로 했었는데요. Spring Boot에서는 이렇게 Application Properties에서 Properties Editor가 플러그인 설치가 되어 있으면 좀 더 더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Prefix 경로를 자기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src main resource에 templates 폴더를 지정한 거고 src main에 web app이라는 폴더가 있을 수 있는데요. 거기다가 template 폴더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Array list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바 util의 arrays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as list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배열이 values라는 모델에 들어가게 됩니다. Thymeleaf에서는 th edge라고 하면은 for문입니다. Values를 달러로 묶어줍니다. 모델에 기억시킨 키 값이 여기에 동일하게 입력하면은 value 값을 인식이 되고요. Values의 첫 번째가 얘, 또 두 번째는 얘 value겠죠? Th text 달러 value 하면은 서버를 다시 시작하고 이름이 나오고 framework list에 Spring, Spring Boot, Vue, React 이렇게 반복문까지 아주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